안녕하세요. 탈보작가입니다. 저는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십 박 십일 일 동안에 어, DMZ 자캠 여행을 마치고 귀가했습니다. 일정 진행은 시외버스를 타고 동서울을 경유해서 어, 강원도 간성까지 시외버스로 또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 DMZ 투어의 이동 경로는 어, 간성에서 출발 후에 동해안을 따라서 통일전망대로 이동을 합니다. 어, 그리고 디엠지와 가장 인접한 최북단의 도로를 따라 가지고 동쪽에서 서쪽 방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 루트는 고성, 인제, 양구, 화천, 철원, 연천 어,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일 차 목적지는 파주 임진각입니다. 어, 그리고 평화누리길을 따라서 내려와가지고 행주대교를 건너고 김포의 최북단을 통해가지고 강화도로 들어갑니다. 강화도에서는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일주를 마치고 어, 이 차 목적지는 강화대교까지 다시 돌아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강화대교부터는 어, 서해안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아산시까지 귀가 라이딩을 진행했습니다. 어, 이렇게 여행 경로를 이동하다 보니까 어, 라이딩 거리가 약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되더군요. 어, 이번 DMZ 투어는 말 그대로 랠리가 아닌 투어 형식으로 어, 디엠제트를 기준으로 오르내리면서 이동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주변에 유명하게 알려진 명소를 샅샅이 찾아다니면서 어, 관광을 하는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어, 하지만 자캠 여행이라는 게 사실 이동의 자유는 보장하지만은 그렇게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자캠 장비를 탑재한 그 무거운 짐자전거 때문에 육체적으로 카리, 육체적으로 칼로리 소비가 무척이나 많이 됩니다. 어, 기본적인 루트는 도로지만, 어, 어디라도 그렇게 도로가 평평한 구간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부분 산골 지역을 다니다 보면은 편도 일 차선 도로의 이 오르내림이 장난 아닙니다. 어, 하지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 아침 일곱 시에 라이딩을 시작하면은 오후 여섯 시가 넘어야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활용해야만 어, 주변의 관광지를 둘러보면서 하루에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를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일생에 처음으로 들어간 어, 미지의 땅을 두 바퀴로 밟으면서 어, 색다른 인생 체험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나름대로 여행을 많이 했지만은 어, 최북단의 여행은 한 번도 못 해봤기 때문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내 튼튼한 다리로 직접 체험한 DMZ 투어는 정말 일생일대의 짭짤한 소득이었다고 자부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번에 다녀온 십 박 십일 일간의 DMZ 투어, 어, 과연 어떻게 진행됐는지 우선 일정 진행 과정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십 박 십일 일간의 DMZ 투어입니다. 어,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어, 전체 이동 경로는 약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렇게 자캠 장비를 챙겨가지고 DMZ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어, 출발은, 어, 동해안 거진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루트를 따라 가지고, 어, 서-, 서해안을 따라서 내려오면서, 어, 아산시까지 도착을 하는 경로입니다. 어, 이렇게 전체 루트를 따라 가지고 하루에 어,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하면서, 어, 일자별로다가 이렇게, 어, 머물렀던 곳입니다. 어, DMZ 투어 일 일차는 고성 구간입니다. 거진에서 출발해 가지고 동해안을 따라서 올라가면서 김일성 별장, 이기붕 별장, 이승만 별장을 관람하고, 어, 오후에는 또, 어, 우천으로 인해 가지고 어, 멀지 않은 곳에서 대진 해변에서 또 하룻밤 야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일차 같은 경우에는 어, 고성과 인제, 양구 구간입니다. 어, 대진에서 출발해 가지고 고성 구간이고, 어, 이쪽에 용, 용대 전망대에 있는 요, 이 부근은 인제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인제를 벗어나서 인제 원통에서, 어, 양구 쪽으로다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양구 펀치볼 마을에서 또 하룻밤을 야영했습니다. 어, 삼 일차 일정은, 어, 양구와 화천 구간입니다. 펀치볼 마을에 출발해 가지고, 어, 이날은 사실 힘든 라이딩이었습니다. 도, 도솔산의 돌산령을 통과하고, 어, 루트를 이렇게 방산면 쪽으로 해서 갈 수도 있었는데, 어, 한반도 섬을 또 둘러보기 위해 가지고, 어, 일부러 경로를 아래쪽으로 잡았는데, 어, 성공령 올라가느라고 또 상당히 힘들었고, 성공령에서, 어, 평화의 댐까지 또 올라가는데 힘들고, 평화의 댐에서 해산령 터널까지는, 어, 업힐 구간이 약 십칠 킬로미터 되는데, 어, 이날 점심도 못 먹고, 어, 너무나 힘든 라이딩을 했던 날로 기억되는 날입니다. 어, 사 일차 일정은, 어, 화천발전소 맞은편에 출발해가지고, 어, 또 화천 읍내를 지나가지고 저는 이 민통선을 지나서 오 번 국도를 따라서 이렇게 루트를 처음에 잡았었는데, 어, 여기까지 어렵게로 두 시간 동안 uphill을 해서 올라갔는데 민통선 지역에서 자전거 출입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쪽에 제지를 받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다시 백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른 루트로다가 가는데 이 수피령이라는 이 재를 넘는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 구간에서 거의 한나절을 또 어, 소비하는 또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철원 지역에 진입을 해가지고 이날은 승일공원에서 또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어, 그리고 오 일과 육 일차 구간입니다. 어, 철원 승일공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이 한탄강을 따라가면서 진짜 이 직탕폭포까지는 이 볼거리와 관광거리가 무척 많습니다. 진짜 볼거리가 많은데 구경을 다 하면서 지나가지고 이 노동당사와 백마고지 전적지까지 둘러보고, 어, 백마고지역부터는 자전거길이 평화누리가 잘 조성이 돼 있어가지고 또 편안하게 연천 백학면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또 다음날 오전에 비가 시작됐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틀 밤을 또 머무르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칠 일차 일정은 연천 백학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평화누리 자전거길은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어, 일부러 요 DMZ 안쪽에 있는 신라 경순왕릉을 참배하기 위해 가지고 어, 일부러 여기 안쪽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 나와 가지고 어, 파주 임진각으로 내려와 가지고 어, 평화누리 자전거길을 따라 가지고 어, 행주대교까지 도착을 해 가지고 날이 저물어 가지고 어, 행주대교 아래쪽에서 또 하룻밤을 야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팔 일차 일정은 김포와 강화 구간인데, 어, 행주대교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김포 해안선을 따라서 올라가면 북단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북단에서 또 강화대교로 연결해가지고 어, 강화도의 해안선을 따라 가지고 최북단까지 올라와서 평화전망대에서 북한을 관람합니다. 여기서 북한까지가 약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바로 강 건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조망을 하고 다시 이렇게 어, 해안선 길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어, 석모대교를 건너서 어, 보문산까지 가는데 경로가 끊어졌습니다. 참 이날은 이 삼산면 지역에서 머물려고 준비를 다 하고 야영 준비를 했었는데 어, 바람이 너무 강풍이 심해가지고 결국 또 짐을 싸가지고 보문산까지 다시 또 밤늦게까지 이동하는 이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어, 구 일차 일정입니다. 어, 보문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일주를 한 바퀴 하고, 어, 석모대교를 건너서 다시 강화도의 이 해안선을 따라 남쪽으로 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내려오다가, 어, 정수사까지 올라가가 자전거를 타고 올라, 올라가가지고, 어, 마니산까지 또 등산을 하고서 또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어, 또 전등사를 또 가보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왕복도 라이딩을 했습니다. 어, 물론 뭐 이렇게 빠져나올 수도 있지만은, 어, 그래도 기왕이면 일주도로를 따라 가지고 해안선을 다 타기 위해 가지고 다시 도로 나와서 해안선을 따라서, 어, 강화대교까지 돌아 나왔습니다. 십일 차 일정은, 어, 강화대교 주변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김포와 인천 대부도까지 연결하는 구간인데, 어, 대명항까지는 자전거 길이 돼 있어 가지고 별 문제 없었는데, 이날 참 기억이 참 생생한 게 대명항에서부터 인천광역시 관할까지 요 구간이 한 오 킬로미터 좀 넘는 구간인데, 어, 해안선에 이 편도 일 차선에 노견도 없으면서, 어, 덤프트럭하고 대형차들이 막 수십 대가 줄줄이 막 연결이 돼가지고 오니까 추월도 못하고 양짝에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진짜 아주 진땀을 빼고 나왔습니다. 그, 그 통과하는데. 근데 어, 인천광역시 관할에 들어서자마자 도로가 사 차선이 되면서 자전거 길도 개설이 돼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 어, 인천 시내를 관통해가지고, 어, 시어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대부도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십일 일차 일정입니다. 대부도에서 아산시까지 이동하는데, 어, 대부도에서 출발해가지고 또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이쪽에 뭐 교통량이 거의 많지 않기 때문에 뭐 특별한 뭐 불편한 거 없이, 어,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화성 방조제도 건너고 아산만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어, 이쪽 지역은 잘 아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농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무사히 귀가를 했습니다.
어, 어떻게 영상 잘 보셨습니까? 어, 이런 방법으로 하루하루 일정을 진행하면서 저는 정말 많은 체험 여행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미지의 땅에서 처음으로 접하는 여행이라 어, 매일 예상치 못한 새로운 이벤트가 발생되더군요. 어, 이런 돌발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는 그 순간적으로 대처 능력이 있어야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자캠 여행이기 때문에 어, 매일 식재료를 구입해가지고 어, 저녁과 아침을 직접 해결했습니다.
어, 하지만 점심 식사는 지나가다가 식당이 보이면은 어, 적절한 메뉴를 선택해가지고 한 끼를 먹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또 때로는 어, 하루 종일 외딴 산길을 라이딩 하다 보면은 또 식당을 못 만나가지고 가끔 점심을 굶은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또 코로나 시국이라서 어, 여행에는 제약사항이 정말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관광지의 전시시설은 폐쇄된 곳도 많고 어, 개방됐다 하더라도 그 절차가 아주 복잡하고 번거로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람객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대부분 매점들이 문을 닫은 곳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구 한반도섬 주변에 어, 매점들이 뭐 거의 저 휴업 상태이고, 화천 평화의 댐까지 갔더니만은 그것도 모두 휴업 중이었습니다. 어, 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날은 점심도 굶고 어, 해산령 십칠 킬로미터 어필을 하는데 식수까지 고갈되어 가지고 정말 쓰러질 것 같더군요. 어쩔 수 없이 뭐 짐 속에 비상식량으로 남아있는 라면을 한 개 꺼내서 부셔 먹으면서 도로변에 흐르는 물을 바가지로 퍼마시고 배를 채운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록 육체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적도 있, 가끔 있었지만은 그 몸소 체험하면서 그 고생을 즐겨야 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물어보더군요. 왜 고생을 사가지고 하느냐고요. 하지만 올해가 내년보다 젊기 때문에 다리에 힘 있을 때 하고 싶은 목적을 달성해 보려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은 정열이 있고 열정이 있고 다리에 힘이 있을 때 가슴 떨리는 모험을 해보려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겁니다. 정말 이건 미친 짓 같지만은 누가 뭐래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정말 일정을 진행하는 동안에 개고생도 다 했지만은 그 완주하고 나면은 그 성취감 진짜 이루 표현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살아가면서 노력 없이는 성취감을 얻을 수가 없고 고생 없이는 추억을 만들 수 없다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저는 여행을 하면서 어, 기억을 생생하게 되살리기 위해 가지고 어, 항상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습니다. 어, 이번에는 또, 또 쉽게 접할 수 없는 분단된 한반도의 허리 부위를 오르내리면서 철책선을 따라가는 체험여행 이야기입니다. 일정 진행되는 동안에 내내 삼엄하기도 하고 엄숙하기도 한 DMZ 주변의 명소들을 어, 정리되는 대로 어, 한 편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